국민 여러분, 한국 정치는 사류라는 국민의 비판과 비난을 너무 오래 받아왔습니다. 이제 정말 한국 정치 국민들로부터 존경받고 나라 발전을 견인하고 국민들에게 봉사하는 그런 정치로 거듭나야 합니다. 이번에 바른정당을 만든 의원 삼십 명들은 그런 결의와 다짐이 분명한 사람들로 모여 있습니다. 이제 정말 유능하고 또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그런 분들이 정치하도록 저희들이 앞장서겠습니다. 그리고 어, 새누리당을 지지해왔던 어, 보수 지지자 여러분, 이제는 새누리당으로서는 국민의 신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정당 자체 개혁도 미봉에 그치고 근본 개혁이 되지 않습니다. 빨리 보수의 지지를 바른정당으로 옮겨서 국가 경영 준비하고 대선 준비해야 합니다. 이대로 야당의 정권을 넘겨주는 것은 또 다른 국가 불행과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작금의 정치 상황에 대해서 깊이 성찰하시고 빨리 바른정당 키워주시고 맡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다가오는 설 명절 다들 화목하시고 건강하시고 정유년 한 해 좋은 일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